오늘은 헤데라 코인에 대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차트 기반으로 종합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어, 본 영상은 투자 참고용이며 보다 정밀한 분석이나 타점 관련 문의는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개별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헤데라는 이백오십팔 원으로 전일 대비 약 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거래량은 약 팔천팔백만 헤데라로 활발한 편이며 이날의 흐름만 놓고 보면은 낙폭 이후 단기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이죠. 하지만 보다 큰 흐름에서 보자면 아직까지 뚜렷한 반전 신호는 확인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헤데라는 지난 칠월 강력한 상승 랠리를 보여준 이후 사백 원 부근까지 급등했다가 현재는 꾸준한 하락 압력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팔월 이후 박스권 형태로 움직이며 삼백이십 원에서 이백팔십 원대 사이를 오가던 흐름은 최근 들어 이백사십 원대까지 밀리며 다시금 하방 압력이 커졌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최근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한 캔들은 투매 혹은 강한 손절이 나왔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지점입니다. 현재 이백사십 원대는 기술적 분석상 과거 저항이 지지로 전환된 자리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과거 유월과 칠월 초 그리고 시월 말에도 해당 가격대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된 바 있죠. 이번에도 이 구간에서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이백칠십 원 초반까지는 회복 가능할 수 있지만 이탈 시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최근 캔들의 하단 심지는 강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됐음을 의미하지만 윗꼬리 역시 많다는 것은 매도 압력도 여전히 크다는 뜻이기 때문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주의 깊게 봐야 할 지표는 거래량과 캔들 패턴입니다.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이 반복적으로 발생해야만 추세 반전이라 볼 수 있으며 현재처럼 이틀 반등 후 다시 하락하는 흐름은 아직 당이 반등 중인 하락 추세로 해석하는 게 적절합니다. 오 일 이동평균선과 이십일선 모두 하락세를 그리고 있고 캔들 역시 육십일선 밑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중기 흐름은 아직 약세장에 가깝습니다. 엠에이씨디 지표도 참고할 만합니다. 최근 히스토그램이 마이너스로 전환된 이후 하락 에너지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시그널선과 엠에이씨디선 모두 데드 크로스를 형성한 상태입니다. 이는 중기적 하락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을 높여주는 요인이며 알에스아이 지표 또한 과매도 구간 근처에 머무르고 있어 향후 한 차례 저점을 다지며 반등할 여지는 있으나 그 반등의 강도나 지속 가능성은 아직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이슈는 어떨까요? 글로벌적으로는 기관 투자자들의 블록체인 인프라에 대한 투자가 다시금 활기를 띠고 있는 가운데 헤데라는 정부기관 및 기업과의 파트너십 확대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인도 중앙은행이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의 기술 백엔드로 헤데라의 해시그래프 기술을 일부 테스트하고 있다는 루머가 커뮤니티 내에서 떠돌고 있죠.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이와 관련된 기대감이 단기적으로 가격에 영향을 주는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최근 일부 글로벌 거래소에서 헤데라의 신규 staking 상품을 출시하며 수익형 투자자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헤데라는 예전부터 지분 증명 기반의 친환경성과 티피에스 측면에서 기술적으로도 강점을 보여온 코인입니다. 이 점은 향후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의 블록체인 채택 과정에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요소이며 실제로 엘지씨엔에스와의 협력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위해선 좀 더 확실한 on-chain 활동 증가나 대규모 파트너십 발표가 수반되어야겠죠.
지금처럼 기대감만으로는 단기 반등을 만들어도 지속적인 상승 전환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실사용 확대와 네트워크 수요 증가이며 아직까지는 수급 흐름이나 뉴스 흐름 모두 기대 대비 정체된 상태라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현재 가격대에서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되 반등 시 당위 매도 타이밍을 신중히 잡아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혹은 일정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고려하는 전략도 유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개인의 포트폴리오와 투자 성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분석을 요청 주시는 분들께 맞춤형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보다 구체적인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는 영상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여러분의 투자 패러다임을 바꿔줄 실질적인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한 발 앞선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셨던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강력한 급등 알림 시스템을 통해 내일의 급등 유망 종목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번호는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함께 설계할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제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 뉴스를 보고 매수했는데 이미 고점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싶은데 정보가 너무 늦게 들어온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정보의 시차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급등 시그널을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진입 청산할 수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 단순히 유튜브에서 정보만 보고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고요. 실시간 대응 없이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실시간 급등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채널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씨오아이엔 육육일일로 하루 한 번 이상 급등 예상 종목 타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카톡 알림으로 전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텔레그램 실시간 채널입니다. 예, 텔레그램에서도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채널을 운영 중이며 에이아이 분석으로 필터링된 급등 시그널 종목을 텔레그램을 통해 즉시 전송합니다. 어, 특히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급등 전략 콘텐츠도 별도로 제공되며 보다 빠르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드리는 문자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 급등 예측 종목, 에이아이 전략 분석, 시장 리포트, 진입 타점을 포함한 전반적인 매매 시나리오가 매일 정리되어 발송됩니다. 단순히 급등 종목 하나만 알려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분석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가 선별한 당일 이길 강세, 예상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진입 타점과 익절 타점 투자 심리 기반, 매수 매도 전략 시장, 전체 흐름에 따른 리스크 회피 전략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분석 자료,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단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사례, 뉴스가 발표되기 전 이미 대응 완료된 전략 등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채널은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현업 투자자들 또한 활용 중입니다. 일부 종목은 유튜브나 트위터에 이슈가 되기도 전에 이미 매매가 종료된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 저희는 단순히 소문을 따라가는 채널이 아닌 소문이 돌기도 전에 진입하는 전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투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인데 수익은 못 보고 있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 손실을 보고 있다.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실시간 대응을 못해 수익 기회를 자주 놓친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경보만 보내주세요. 더 이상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직접 시장을 이끄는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 시스템에 합류하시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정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실시간 타점 분석, 체계적인 매수 매도 플랜 제공, 기초가 부족해도 따라할 수 있는 간결한 전략 전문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시나리오 제공, 하루 한 번 정리되는 전략 리포트 제공, 이 모든 서비스를 단순한 문자 하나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 부담 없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단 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께 성공적인 투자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 이후의 투자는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예, 우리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지금 바로 문자 경보 보내시고 단 하루만이라도 전략적인 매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